하나님이 동생을 주셨단다. 리사타운 버그렌 글, 로라 제이 브라이언트 그림, 김서정 옮김. 일어날 시간이에요. 귀여운 잠꾸러기. 어느 환한 주일 아침 엄마가 말했어요. 하지만 아기 곰은 아직 일어나고 싶지 않았어요. 교회에는 동생이랑 같이 가시면 안 돼요? 하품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지요. 동생? 동생은 아직 엄마 뱃속에 있는걸? 엄마랑 아기는 당연히 같이 가는 거야. 자, 이제 일어나서 아침 먹어라. 갈 시간 다 됐어요. 아기 곰은 한 번 더 하품을 하고 엄마 뒤를 따라 타박타박 욕실로 갔어요. 엄마, 그런데요. 아기 곰이 물었어요. 왜 동생이 있어야 돼요? 엄마 아빠가 원했기 때문이지. 널 원했던 것처럼 말이야. 하나님이 너를 주셨듯이 이번에는 동생을 주시는 거야. 아빠는 아기 곰이 옷 입는 걸 도와줬어요. 아빠, 그런데요. 아기 곰이 물었어요. 동생이 마음에 안 들면 돌려줘도 돼요? 그건 안 되지. 하나님 선물은 돌려드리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너를 주셨듯이 이번에는 동생을 주시는 거야. 교회로 가는 길에 아기 곰이 큰 소리로 물었어요. 동생이 너무 많이 울면 나 옆집으로 이사 가도 돼요? 미안하지만 안 돼요. 엄마가 말했어요. 너는 다 클 때까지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살아야 돼. 그리고 넌 동생을 좋아하게 될 거야. 앙앙앙 울 때도요? 앙앙앙 울 때도요. 조금 있다 아빠가 말했어요. 아가야, 이건 정말 멋진 일이란다. 넌 이제 형제가 생기는 거야. 우리가 널 사랑하는 것처럼 동생도 널 사랑할 거란다. 그래요? 아기 곰이 물었어요. 그럼. 엄마랑 아빠는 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동생이랑 재미있게 놀 수도 있단다. 엄마가 아기 곰을 간지리면서 말했어요. 여러 가지 가르쳐 줄 수도 있어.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말하는 법이랑 입을 꼭 다물고 트림하는 법이랑 말이야. 아빠가 말했어요. 둘이서 눈싸움을 할 수도 있지. 아빠가 눈을 조그맣게 뭉치더니 던져 올렸다 받았다 하면서 말했어요. 아니면 눈사람을 만들 수도 있고. 엄마가 말했어요. 눈싸움 하고 싶지 않을 때는 말이야. 걔가 나랑 같이 빙산 뛰어넘기 놀이도 할까요? 너처럼 씩씩하다면 하겠지. 아빠가 말했어요.
동생이 생기는 게 그렇게 나쁜 일은 아니네 하고 아기 곰은 생각했어요. 사이좋게 공놀이할 곰이 있었으면 했거든요. 물개들은 자기들끼리만 공을 주고받으면서 논답니다. 아기 곰을 재미있고 멋있다고 생각해줄 곰이면 더 좋을 것 같았어요. 이제 아기 곰보다 더 어린 곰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 동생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하고 아기 곰은 속삭였어요. 여동생이면 좋겠어요. 집으로 돌아온 아기 곰이 말했어요. 그건 장담할 수 없는데. 아빠가 말했어요. 남동생이에요? 그것도 장담할 수 없겠네. 그럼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아기 곰이 물었어요. 별로 없단다. 엄마가 아기 곰의 코를 간지리면서 말했어요. 그냥 너랑 우리 소중한 둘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밖에는 말이야. 그날 밤 아기 곰은 자기 요람에 인형을 눕히고 침대로 올라가서 엄마 곰이랑 책을 읽었어요. 엄마 곰 무릎에는 자리가 별로 없었어요. 엄마 무릎은 점점 좁아지고 자꾸 좁아지더니 아주 좁아졌어요. 엄마 배가 너무 커져서 아기 곰은 이제 엄마 옆자리에 앉아야 했어요. 아! 어느 날 저녁 책을 읽다가 아기 곰이 소리쳤어요. 왜 그러니 아가야? 아기가 나를 쿡 찔렀어요. 엄마는 싱긋 웃었어요. 그래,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돌아다니는구나. 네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야. 나 여기 있어요. 언제든 나갈 준비 다 됐어요. 그렇게 말하고 싶은 거야. 엄마는 아기 곰을 꼭 끌어안았어요. 하나님이 너를 주셨단다. 그리고 이제 곧 둘째를 만나게 해주실 거야. 아빠? 그날 밤 숲속을 걸으면서 아기 곰이 물었어요. 동생이 나를 닮았을까요? 아마 그럴걸. 아빠는 말했어요. 그리고 손바닥에 눈을 몇 송이 받았어요. 이 눈송이들을 보렴. 모두 다 환하고 하얗고 촉촉하지. 하지만 생긴 건 저마다 조금씩 다르단다. 아빠는 떨어지는 눈송이를 쳐다보며 설명했어요. 이 모든 걸 하나님 한 분이 만드신 거야. 정말 창의력이 뛰어난 창조자시지? 네 동생이 어떻게 생겼을지 기대해보자. 다음 날 아침 아빠는 순록을 할아버지 댁에 보냈어요. 할아버지랑 할머니를 모셔오려고요.
엄마가 병원에 가야 될 때가 된 것 같구나. 아빠가 말했어요. 남동생인지 여동생인지 곧 알 수 있을 거야. 아빠, 아기곰이 말했어요. 이제 나는 잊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럴 리가 있나? 아빠는 말했어요. 하나님이 널 주신 걸 이제 둘째를 주시는 거야. 아무도 너를 대신할 수는 없어. 엄마가 말했어요. 내가 약속하마. 그러니까 이제 그만 나오렴. 우리 아기가 꼭 안아줘야 엄마가 힘이 나지. 아기 곰은 그날 하루 종일 할아버지랑 낚시도 하고 할머니랑 과자도 굽고 할아버지랑 게임도 하고 친구들이랑 숨바꼭질 놀이도 하면서 아빠를 기다렸어요. 깜짝 놀랄 소식이 있단다, 아가야. 아빠가 말했어요. 뭔데요? 너에게 남동생이 생겼어. 정말요? 그리고 여동생도 생겼어. 우와, 진짜로요? 그렇단다, 아가야. 하나님이 두 아기를 주신 거야. 아니에요, 아빠. 아기 곰은 자랑스레 말했어요. 하나님은 새 아기를 주셨어요.